2022년 온누리교회 표현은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The salt and the light of the world. 2021년, 21년 생각하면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참 많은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많은 교회들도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신하는 것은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2022년을 시작하면서 오늘 주님이 온누리 공동체에 주신 우리의 사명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마태복음 산상수훈의 팔복의 다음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오늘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소금과 빛의 사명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는 주일 예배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주보 안에 있는 설교 아웃라인을 통해 세 가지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세상 속에서 세상을 변화시켜라. 세상 속에서 세상을 변화시켜라. Change the world from within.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5장 13절과 14절을 보면요, 특별히 13절에 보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13절로 돌아가면 그냥 소금이 아니라 이 땅의 소금이라는 겁니다. You are the salt of the earth. 그리고 14절로 돌아가면 세상의 빛이라는 겁니다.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소금 없이 사신 적이 있습니까? 소금은 우리는 뭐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밥을 먹었다는 것은 밥을 먹었던 그 음식 안에 소금이 있었다고 우리는 말할 수 있겠죠. 또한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삶 속에 빛이 없이 사신 적이 있습니까? 없죠. 지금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이 예배당에 모든 이 조명을 끄면 어두워, 창문이 없어요.
지금 한 12시 31분밖에 되지 않았는데 캄캄해집니다. 어떻게 보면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는 소금과 또한 이런 빛을 경험하면서 한 주 동안 살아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로마 시대 소금은 엄청난 역할을 감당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소금은요, 그냥 필수품이 아니었습니다. 소금을 돈처럼 여겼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군인들에게 봉급의 일부를 소금으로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금이라는 단어에 이 연봉이라는 영어 단어 salary가 나옵니다. 로마 군인들한테 소금을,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소금 뭐 봉지에 넣어서 아니요, 소금을 하나의 봉급의 일부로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포도주 없이는 살아도 물 없이는 못 산다. 후추 없이는 살아도 소금 없이는 못 산다. 유대인 회당에 있었던 랍비가 저한테 가르쳐준 유대인들의 속담이었습니다. 후추가 없으면 어때? 소금이 없으면 어때? 근데 유대인들에게는 소금은 상당히 중요한 생활의 필수품이었습니다. 빛도 마찬가지죠. 어두운 밤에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등잔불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이 땅의 소금 또한 세상의 빛이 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모습이 뭡니까? 우리는 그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가정이든, 그게 여러분의 일터든, 그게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상의 한복판이든, 우리는 이 땅의 소금과 빛으로 우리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소금은요, 세 가지 중요한 분유에서 사용이 됐습니다. 첫 번째는요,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는 냉장고가 없었기 때문에 음식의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소금을 사용했습니다. 두 번째, 소금이 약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약이 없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소금이 약으로 사용이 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음식에 맛을 내기 위해서 소금이 사용됩니다. 또한 빛도 마찬가지죠. 어두움을 드러내기 위해서 빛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두움 속에 있을 때는요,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심지어 어두움에 있는지도 깨닫지도 못합니다. 근데 빛을 비추면 바로서 어두움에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I am the light of the world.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저와 여러분이 세상 속에 들어감으로 세상이 변화되게, 여러분이 그 소금의 맛을 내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빛이 돼서 어두움을 밝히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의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이 소금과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심히 일하고 있는 일터가 소금과 빛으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뉴저지, 이 버겐 카운티 위에 우리가 이 땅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이렇게 소금과 빛이 이렇게 있어요. 한번 보세요. 옆에 있는 소금과 빛을 한번 보세요. 한번 이렇게 여쭤보세요. 짠맛을 냅시다. 짠맛을 냅시다. 빛을 비추십시다. 여러분, 소금은 맛을 내야 돼요. 그 역할을 우리가 해야 돼요. 자녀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믿지 않는 이 땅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위에 우리가 세상 속으로 들어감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한 손에 복음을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죄 많은 문제가 많은 세상 속으로 가야 합니다. 죄로 인하여 썩어가는 세상 속에 소금과 같은 방부제 역할을 하는 우리 뉴저지 온누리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두운 세상 속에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세상 속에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금과 빛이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진짜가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켜라. 진짜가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켜라. 여러분, 가짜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면요, 변화는 없어요. 진짜, genuine, 진짜가 들어가야지 세상이 변화됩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우리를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금과 세상을 밝히는 빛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가짜 소금과 가짜 빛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말씀이 오늘 13절 후반에 등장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이 땅의 소금이다. 그러나 만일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다시 짜게 되겠느냐? 아무 데도 쓸데가 없어 바깥에 버려지고 사람들에게 짓밟힐 것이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가짜 소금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 그 당시에 소금은요, 이 소금 돌입니다.
그 당시에 여인들이 시장에 가서 소금 돌을 사와요. 그리고 밤새도록 이 소금 돌을 물에 담가 놓습니다. 그러면 하루가 지나면 소금이 우러나서 짠물이 됩니다. 그 짠물을 갖고 빵 반죽이나 요리를 합니다. 이렇게 며칠을 우러내고 나면 소금 돌은요, 소금을 짠맛을 잃은 그냥 돌멩이로 남아요. 오늘 그게 그 말씀이에요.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오늘 13절에 뭐라고 합니까? 아무 쓸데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바깥에 버려지고 또한 사람들에게 짓밟힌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세요. 15절에 마태복음 5장 15절에 등잔을 켜서 그릇으로 덮어두지 않고 등잔대 위에 두어 그 빛을 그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비추는 것이다. 여러분, 최대한 밝은 빛을 내기 위해서 등잔대 위에 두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등잔을 켜서 그릇으로 덮어 놓는 것은 그것은 가짜 빛이라는 겁니다. 아니, 그것은 어둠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일상의 행동을 생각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빛을 숨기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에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요, 저와 여러분이 거짓 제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맛을 내는 소금이 되길 바랍니다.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참 제자의 길을 달려가기를 바랍니다. 맛을 잃은 소금은 노굿이에요. 숨겨진 빛도 노굿이에요. 거짓 제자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 진짜가 되는 거예요. 제가 성지순례를 처음 갔을 때 한 9년 전 얘기 같은데 미주에 있는 온누리교회가 연합으로 성지순례를 처음 갔어요. 저는 여행을 상당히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냥 잘 자고 잘 먹으면 돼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 박물관 가는 것, 뭐 어디 가서 사진 찍는 거, 이런 거 너무 싫어하는. 근데 성지순례도 그런 게 너무 많아요. 저는 성지순례는 뭐 목사지만 그냥 웃는 얼굴 했지만 속은 그냥 이런 데 왜 왔지? 이거 이제 그냥 몇 군데만 보고 싶어. 갈릴리 호수? 그리고 사해 가서 이렇게 수영하면서 아, 소금물이 이렇게 많은 데가 있구나. 근데 첫날이었어요. 시차도 너무 힘들었고 그 다음에 너무나 더울 때 간 거예요. 너무나 더웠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뭐 어디 들어갔다 사진 찍고 나오고 뭐 버스 출발합니다. 뭐 음식도 맞지 않고 벌써 라면이 땡기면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날의 마지막 코스가 구약의 왕이, 옛날에 구약의 왕이 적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지하에 동굴을 파놨어요. 지하에, 엄청난 지하에 파놨는데 그 지하에 내려가서 그 동굴을 걷는 거였어요. 이런 건 제가 좋아해요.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그 다음에 지하로 엄청나게 내려갑니다. 계단을 통해 내려갑니다. 한 800m 되는 동굴이에요. 근데 앞이 캄캄한 거예요. 전기가 없는 거예요. 근데 큰일 난 거예요. 왜? 준비물 중에 하나가 flashlight인데 저는 광고만 하고 제가 준비하지 않은 거야. 다 내려갔는데 수영복 입고 뭐 옷도 다 갈아입고 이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다 내려온 거였어요. 한 명씩 출발합니다. 제가 기억나는 얼바인 교회 장로님 한 분은 그 광부가 쓰는 그 flashlight 있잖아요. 모자를 딱 쓰고 이렇게 돌리니까 그냥 걸어가는 거야. 그리고 어떤 우리 권사님은 그 자동차 망가졌을 때 쓰는 대형 flashlight 이런 거 있죠. 한국 빨간 거 있잖아요. 이따만한 버튼 누르면 이렇게 그걸 갖고 이렇게 가는 거야. 저는 맨 뒤에 섰는데 저는 큰일 났어요. 이거는 flashlight 없이는 아무데도 못 가는 코스입니다. 그냥 똑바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가다가 이쪽도 돌아야 되고 이래야 되고 물도 있고. 출발하기 전에 가만히 있는데 제 옆에 우리 교회 지금 계신 강일용 목사님 딱 계셨어요. 목사님이 그때 티마 총무로 LA 계실 텐데 저를 딱 보더니 목사님 준비 안 했어요? 보면 몰라? 아무것도 없는데? 하더니 강 목사님이 주머니에서 뭘 꺼내더니 목사님 이거라도 가져가세요. 이게 뭐냐면 그때 CGN TV가 열쇠고리, 요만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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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고리의 끝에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요만한 거. 근데 저는 그때 황당했던 게 본인은 좋은 거를 갖고 출발하고 나한테 요거를 주고. 근데도 우리 교회 같이 동역하고 있는 건 참 제가 좀 은혜가 넘치는 사람 같은데, 근데 제가 그날 깨달았어요. Size doesn't matter. 크다고 해서 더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작다고 해서 영향을 못 끼친 게 아니더라고요. 그 작은 거 하나 800m 충분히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힘들었던 건 뭐냐면, 좀 아쉬웠던 건 100원만 더 냈으면 자동으로 나왔을 텐데 요걸 눌러야 되는 거예요. 이게 누르니까 이게 얼마나 큰 pressure겠습니까? 찬양의 에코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배합니다. 끝났는데 저기서 예배합니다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것을 요거 하나 갖고 통과했어요. 제가 통과한 다음에 강 목사님이 너무나 고마워서 오늘까지 잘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아세요? 우리는요 너무나 큰 소금대가 되려고. 진짜는요 크던 작던 진짜는 진짜예요. 가짜는요 커도 가짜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진짜 소금의 맛을 내는 게 소금이에요. 빛은 어두움을 밝히는 게 빛이에요. 그게 전부예요.
우리의 콜링은요, 지금 우리는 소금과 빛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열심히 기도해서 소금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소금이에요. 우리의 삶이 지금 빛이에요. 그 삶을 우리가 깨닫고 진짜가 됨으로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저희 팔복, 이 팔복이 뭡니까? 천국 백성의 본질이 아닙니까? 제가 팔복에 천국 백성의 본질과 상급에 대해서 이렇게 차트로 준비해 봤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성도들의 삶에는요, 제가 보여주세요. 자막 딱 나와야 돼. 팔복에 천국 백성의 본질이에요, 왼쪽은. 근데 천국 백성의 본질을 잡은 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상급, 돈이 아닙니다. 오래 삶이 아니에요. 자녀들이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천국을 소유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을 내 눈으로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누가? 참된 제자가, 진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받는다는 겁니다. 하용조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월요일에는 아담처럼 하나님을 배신하고, 화요일에는 가인처럼 형제를 죽이고, 수요일에는 다윗처럼 간음하고, 목요일에는 아간처럼 도둑질하고, 금요일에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토요일은 가룟 유다처럼 주님을 배반하고, 주일에는 하나님 죄송합니다 라고 합니다. 세상에서는요, 세상의 반복대로 살고 교회 와서는 신앙의 반복대로 사는 이원론적인 사고방식 때문에 교회가 아무리 많고 예수 믿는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세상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세상은요, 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세상이 알아요. 여러분이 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여러분만 아는 게 아니라 세상이 안다는 겁니다. 이렇게 교회가 많은데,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많은데 왜 세상은요, 눈 하나도 깜짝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진짜로 그들에게 영향을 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하 목사님이 말씀하신 주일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오늘 무슨 카와시에 와서 그냥 주일날 와서 싹 닦고, 월요일부터 토요일 막 살다가 또 주일날 와서 Wash me, wash me with the blood. <laughs> 그거입니까? 그게 신앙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진짜가 언제예요? 월요일날 진짜예요. 금요일날 진짜예요. 주일도 진짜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신앙이 진짜인 분을 보여주십시오. 한 주 내내 진짜의 신앙을 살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진짜로 살아감으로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헌신으로 세상을 변화시켜라. 헌신으로 세상을 변화시켜라. Change the world with your devotion. 오늘 본문 말씀의 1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라. 그래서 그들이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우리가 진짜로 우리의 빛을 사람들에게, 세상에게 비추면요, 그들이 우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고 했습니다. They may see your good deeds and glorify your Father in heaven. 여러분, 한번 제가 소금으로 생각해 봤어요. 소금으로 선한 행실은 뭔가 생각해 봤어요. 단순하더라고요. 소금으로 선한 행실은요, 그냥 녹는 거예요. 녹는 거예요. 멜트하는 거예요. 그리고 빛으로 선한 행실은 뭡니까? 자기 자신을 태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소금과 빛의 공통점이 뭡니까? 자기를 희생함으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진짜 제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희생해야 돼요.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소금은 녹아야 되는 것처럼, 빛을 비추는 것처럼, 자신을 태우는 것처럼 오늘 자신의 희생함으로 그 역할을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선포해요. 희생을 통해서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을 말로만 변화시킬 수 없어요. 소리를 크게 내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어요. 오직 희생으로. 여러분, 이 모범이 되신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한마디로 희생이 아닙니까? 자기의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에 저에게 가장 그냥 좀 획기적인 일이 있었다면, 아까 여러분이 불렀던 그 두 번째 곡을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찬양 작사를 했어요. 심영진 목사님이 작곡하셨고, 솔직히 제가 한 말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카메라를 대고 저한테 한 20분 동안 질문하면서 저는 그냥 알잖아요. 저 I love to talk. Talk too much가 문제지만 계속 얘기했는데 갑자기 이 찬양을 이게 제가 이 길로 가야 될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근데 고민은 오늘로 끝날 거예요. 근데 이 찬양에 저에게 가장 큰 임팩을 두는 가사가 바로 맨 끝에 있는 브리지예요. 이 브리지를 제가 이 얘기 했는 것 같아. 예수님처럼 살게 하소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예수를 더욱 닮게 하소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제가 기억하는 건요, 제가 신목사님한테 옛날에 이런 팔찌가 있었어요. WWJD라는 팔찌가 있었습니다. What would Jesus do? 나의 모든 삶에 내가 선택과 결정하는 자리에서 만약에 예수님이 나의 삶을 살고 계시다면 예수님이 어떻게 행동하실까? 내가 예수님처럼 살면 오늘 이 말씀처럼 나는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선한 행실을 보고 소금을 자신을 희생하고 빛으로 자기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그들이 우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여러분, 이건 생각만 해도 막 가슴이 들떠요. 근데 이 일이 일어났다? 이런 삶이 여러분 삶에 일어난다? 여러분이 소금으로 녹아주고 여러분이 빛으로 자기 자신을 태움으로 그것을 본 주변에 안 믿는 영혼들이 여러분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주님의 자녀가 되는, 제자를 삼는 2022년이 되는 선교의 한 해, 복음의 한 해, 구원의 한 해, 은혜의 한 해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2022년이 되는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